자, 시장 격벽 들어가보죠. 뭐였더라? 격도 안 나네. 농산물 시장 제조 장치를 이용하면 특수 탄약이나 새로운 강화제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공기 상태가 매우 심란해요. 그러 보니까 아, 이런 미안합니다. 이시체야 파 f I 노 o m e 건알겠는 n e more time, I will sing m 휴 shotgun. Ask 하니까 미친놈의 소리가 들린다 o u say! 려줄걸가만 sure if you're going 됐다고 한다 빈주 사기? 해킹! 제발! 오 어려워 살려줘요! 망했어요 하고 제발 헐 망했어 어떡하지? 길이 있을거야 이거밖에.. 이거밖에 길이 없다 알려줘 됐다 아싸! 원.. 원 체어 한 번에 다 했다? 아싸 염녹스 발견, 아싸, 다행이다. 이브링크, 고급량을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링크. 배터리, 파세수류탄 펫바, 아싸, 다행이다. 살려줘요, 아저씨들. 아, 철가탄 있으면 좋은데. 만들 수 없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요. 이브다, 이브도 있고 좋아요. 접착제? 너 이제 불안한데? 유전자 은행 있고, 구미약도 있고. 아 사실 말 걸. 자 사과? 누가 봐도 터지, 물러 터진 것 같은데? <laughs> 시체다. <목> 안녕 세사 하와이유 어디다 쏘시는거야 쟨또 방금 뭔가 있었던거 같은데? 기프탓인가? 응? <목소리> <목소리> 방금 뭔가 어색했는데 방금 뭐가 어색했어요? 어떻게 말해야 될까? 실범이야. 양초장 어디 있어? 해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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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킹. 아니, 너 말고! 꼭 이래 어 다행이다 다행히 쉬운거 나왔네요 레알 다행이다 오 아닌가? 쉬운게 아닌데? 됐죠? 뭐지? 해킹이 제일 쉬웠어요 레알 어? 어? 싸워라, 싸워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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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싸고봐나 너네들이 싸우고 보자 약품살포기, 액체 질소 지금 총이 없죠 유탄 발사기 싸워라, 싸워라, 아무나 이거라. 왜 내가? 싸워라, 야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내 앞에 나타나지 말고. 아 망했어요. 나 하자. 야, 이거 망했는데 진짜 레알 망했는데 이거 우자라고 이거 헐, 못 가는데? 아예 못 가게 돼 있는데 이거? 뭐야 이럴거 와야 안 되잖아요. 이게 뭐야? 에라이. 이게 뭐야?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였어 이거는. 내가 말이 되는 거면 내가 뭐라는? 이건 좀 심하잖아요. 너무했다 진짜. 이뭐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는 거야 그리고 이거 이구나 당연히 숲지 너 같은 면안 숨겠니? 잘 살려줘요. 하다소 n 용액 다 s d 다 피에르 v 비 c 어 m e to 오와야야야 이건 되는 거 아니야? 어, 뭐야? 이거 왜 이래? 왜 다져, 같이 터져버렸어? 이거 어, 미안해요. 이건 노린 거 아니 었 는데, 지 멋대로 꺼 지고 아주 바쁘 다가 아 아. 속도 저기 엄마 엄마 없으면 못 지나가겠는데 여기 아 이거 시간 뭐, 뭐, 나 야야야야 안 그래 안그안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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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여기 안녕 여기 어디 있다는 거거든요. 샘플. 너희들 끼리 싸워라. 너희들 끼리 싸워. 제발. 아유, 힘들다. HP좀 사줘요 <목소리도> 샘플 또 쳐놨고 여기도 있구나 제 HP 확 줄어들었어. 아, 어, 큰일 날뻔 했다. 에, 댐. 안녕. 안 때려. 안되래 이놈아 어우 술 취한다 어우 취한다 돈좀 주세요 아니 돈보다 적어 주세요 다시 가서 또그 화끈한 짓을 또 해야되네 이거 아, 싫다. 개인 a <목소리> 으로가자 <개인상으로 목소리> 별로 맘음에진 않지만 방법이 이이밖에에없자동판판전전문경경단 a 집중공략 금고털이 정말 쓸데에 없는 것들밖에 없구만 얘또 뭐야 야몽이이스프라막 안녕, 얘들아 잘 살기 빈다 팩 봐, 아 HP 좀 누가 FG, HP 좀 살려줘요 무서워서라도 저기 못 가겠다. 진짜 액체지 있어. 네이팜, 네이팜 방법이 없다. 이거! 아 제발